우리에게는 새벽인 시간이 하나님께는 새벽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시간적으로 밤과 낮이 없는 천국에 사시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자기 생각으로 하나님을 판단하고 각종 일들을 계산하면 문제가 많습니다. 고로 모든 육신 쓰고 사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제대로 확인하고 살라고 오늘 말씀해 줍니다. 물론 하나님이 우리가 사는 세상의 세상 기준으로 밤에 오시면 하나님도 이 시간은 밤이라고 인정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계시는 천국은 낮과 밤이 없는 찬란한 세계입니다. 고로 실상 하나님께는 밤이 없습니다. 이같이 하나님과 우리는 뜻이 다르고 환경도 다릅니다. 고로 우리는 우리 생각과 하나님 생각을 분별하고 모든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입장과 사람 입장이 때마다 다릅니다. 우리가 잘못 인식한 것들은 하나님이 아시고 올바로 깨닫게 인도하시나 그래도 무지하여 깨닫지 못하고 모르면 그는 자기 인식을 하나님 생각으로 그릇 생각하고 삽니다. 우리가 그릇 인식하고 행하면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 온전히 알고 똑바로 가기 전까지는 계속 그릇되게 행하며 가게 됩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인생들의 일까지 일일이 관여를 안 하십니다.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셔도 우리 주관권의 삶은 우리가 판단하고 해야 합니다. 가령 인생들이 무지하여 어느 때는 사기를 당하거나 해를 받아도 하나님은 지구 세상 사람들이 다 해를 받지 않게 일일이 사람이 할 일을 대신해 주지 않으십니다. 각자 존재하는 사람으로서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인생들이 속아서 혹은 몰라서 영계의 고통 세계를 가도 하나님 예수님은 절대 지구 세상 그 누구든 사람의 책임까지 다 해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천국에 못 가고 지옥에 간 자가 너무 많습니다. 고로 하나님도 예수님도 자기가 하나님을 믿고 마음과 뜻과 목숨 다해서 행해야 한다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만일 하나님과 주가 인간의 책임 분담까지 다 해주셨다면 지구 세상에 단 한 명도 지옥에 안 가고 모두 천국에 갔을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잘 믿는 자들은 아무도 사기 안 당하고 실패한 자가 아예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것은 인생들을 위해 해주시기도 했고 또 어떤 것은 안 해주시기도 했습니다. 이는 사명 따라 다르고 시대 따라 다릅니다. 구약, 종시대, 신약, 자녀시대, 성약, 신부시대, 각 시대급에 따라 도우시며 역사하십니다. 그러나 신부 시대라도 도울 것만 도우십니다. 신약인들은 2000년 동안 예수님을 그렇게도 잘 믿으면서도 예수님 육이 온다는 말에 성령의 은혜를 받고 예수님 육이 온다고 더욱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전했습니다. 모두 성령 충만하여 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성령, 예수님은 이를 그냥 두셨습니다. 때가 되어 2000년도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약속한 대로 재림하셨습니다. 육으로 안 오시고 영으로 오셨습니다. 앞으로 영원히 예수님 육은 안 옵니다. 그런데 기성 신앙인들이 그렇게도 예수님을 잘 믿는데도 예수님은 그들에게 나 예수는 육으로 안 온다 하며 모두에게 가르쳐 계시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속는 대로 두시고 가르쳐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인봉이기 때문입니다. 책임 분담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육신 가진 자와 하나님, 성령님, 신의 한계입니다. 한계. 아무리 신이라도 해줄 것만 해주시니 알고 믿어야 됩니다. 고로 알기 위해 아는 자를 따라가라는 것입니다. 아는 자가 사명자입니다. 사명자도 책임 분담을 다 해야 하나님 중심으로 하게 됩니다.